자, 스윙 종목 추천 시간이에요. 어제 드렸는데 바로 올라간 종목은 Y바이오로직스 13% 정도 올라갔었고요. <clears throat> 뭐 FNS테크 이것도 좀 올라갔다 떨어졌죠. 그 다음에 고점을 갱신한 종목 오늘 많진 않아요. 자람 테크놀로지 고점 갱신했는데 많이 눌러줬고, 동국산업 요것도 50% 가까이 갔고, 자람도 56%. 자람부터 한번 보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매물대 통과할 때 들어가는 게 타점이죠. 지금 요 위에 있는 것들은 나중에 생긴 거고, 돌려서 차트 이렇게 보시라고 그랬죠. 동국산업도 이렇게 올라갔죠. 여기서 드렸고, 이것도 돌려보면 여기가 매물대였죠. 이것도 거의 50%. 엑시콘 같은 경우는 요 자리에서 드렸죠. 요것도 돌려보면 역시 여기가 매물대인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도 여기가 매물대네. 이거는 위쪽에선 거래량이 많이 안 터졌다는 얘기죠. 생각보다. 한농화성 요것도 여기 매물대에서 드렸고, 한 달 정도 지나서 지금 수익률이 30%가 넘었어요. 이수페타시스도 오늘 조금 올라갔었고, 요것도 요 자리에서 처음 드린 자리는 여기죠. 여기 엄청나게 올라가고, 이건 단기로 다시 드렸던 거고, 어제 일목균형표 월봉에서 다시 보여드렸죠. 유일에너테크 이것도 돌파할 때 들어갔고, 오늘 또 급등이 나왔네요. 인텍플러스 E8 이런 거는 한번 다 보시고요. 자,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은 오늘 종목이 별로 없네. 한농화성은 드렸었고, 동원시스템즈 요거 한번 볼게요. 폴라리스 AI는 뭐 늦었고, 미래컴퍼니도 매물대 재돌파네. 아, 이건 앞에 너무 많아가지고 이건 통과. 상신이디피 이런 건 오히려 괜찮아요. 계속 떨어졌던 거는. 근데 아까처럼 세 겹, 네 겹으로 있는 거는 조금 힘들죠. 단기 매물대는 돌파네. 상신이디피 한번 볼게요. 오늘 2차전지주들이 호재가 있어가지고 괜찮네. 뉴스는 좀 이따 볼게요. 필에너지는 여기서 한번 드렸죠. 이거 눌러주고 다시 가니까 이것도 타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특징주 볼게요. SDI 내년에 46파이 배터리 양산 계획. 그것 때문에 올라갔었구나. 유일에너테크, 현대차그룹 전고체 배터리 장비 전량 수주. 오, 괜찮네요. 유일에너테크. 필에너지, SDI 전고체 배터리 양산 그것 때문에 올라갔고, 파라다이스 코스피 이전 상상 소식, 자비스 삼성 SDI 46 배터리 양상 원천기술 뭐, 레이저옵텍 미국 피너클과 및 백반증 아토피 건선 치료제, 미래컴퍼니, 삼성 SDI 전고체 배터리. 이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한농화성은 드렸고, 삼성 SDI 꿈의 배터리, 삼성 SDI 꿈의 배터리 대단하네. 엔비디아 능가 AI 칩 개발, 삼성 28나노 기술로 실현. 뭔 소리야? 근데 삼성 안 올라오고 JMBM 올라가. 삼성 SDI는 했고, 46파이 배터리 양산 계획. 코셈 세계 최초 10만 배 주사 전자현미경 개발. KN솔 삼성전자 액침 냉각 기술 AI 센터. 윙입푸드 나스닥 상장 결정. KNR 시스템 코스닥 입성 첫날 깨갱. 에이비온 항암기술 3종. TNR 바이오펨 세계 최초 3D 바이오 프린팅 인공기관 인식. 에이직랜드 ARM이 콕 찍은 파트너. 큐로셀 카티 치료제. 삼성 바이오로직스 USB와 3,800억 원 위탁생산 계획 강세. 파라다이스 코스피 이전 상장 추진했고, 풍산 방산 수주 기대감, 진공가 목표가 상향. 아이고, 스윙으로 괜찮았는데 눌러주네. 종가에 들어가 보세요. 에이비온 항암기술 연구 초록 공개 상한가. 뭔 상한가, 이게 다 떨어졌구만. 윈팩 SKM HBM3 물량 테스트. SM 카리나 열애의 태민 온유 이적. <laughs> 왜 이렇게 엔터주들이 역시 하이브밖에 없네. KNR 시스템, 삼성제약 알츠하이머 치료제 삼상 승인. 금호석유 자사주 절반 3년 내 소각 했다가 떨어지네. 지수가 꼬리 그래도 조금 많네요.